안녕하세요. 그 요새 경찰과 도둑이 엄청 핫하다잖아요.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참여를 해보려고 나왔습니다. 예보상으로는 지금 영상 일 도라는데 체감 온도는 영하인 것 같아요. 요새는 진짜 나오기 전에 꼭 기상 확인을 하고 나오셔야 됩니다. 아, 저기 있네요. 안녕하세요. 저쪽 길로 가면 무조건 잡힌다 봐야 될 것 같거든요. 저희가 구하러 가, 어쨌든 감옥은 저쪽에 있으니까. 도둑! 도둑! 화이팅! 화이팅! 그래도 이거 방한 대비를 해온 게 천만다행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는 비교적 안전한 것 같은데 <laughs> 목도리하고 모자하고 막 다 챙겨왔는데 아, 땀 너무 나가지고 <laughs> 너무 힘들어. 아, 저기 음수대 있는데 이게 수도가 안 나오네요. 이게 겨울에는 이게 물을 똘똘똘 틀어놓아야 되는데 아, 결국 잡혔네. 안녕하세요. 아, 진짜 운동 좀 해놓을까. 아, 땀 너무 나지 않아요? 아, 저 지금 옷이 다 젖었어, 땀 때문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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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출, 탈출! 오, 빙파! 네, 오늘 이렇게 경찰과 도둑 해봤는데요. 이 나이에 모르는 사이끼리 꼭 막 즐길 수 있다는 게 아, 너무 신나는 일인 것 같아요. 왜 요새 젊은 세대들이 좋아하는지 아, 알 것 같습니다. 예, 예. <laughs> 아, 고생하셨습니다. 예. 아, 사진. 아, 예, 요, 요걸로 찍으시죠, 요걸로. 요거. 예, 제 걸로 같이 찍으시죠. 예, 딱 오세요, 오세요. 예, 예, 요걸로 하면 되죠, 요걸로. 자, 하나, 둘. 요새는 진짜 나오기 전에 꼭 기상 확인을 하고 나오셔야 돼요. 방한 대비를 해온 게 천만다행인 것 같아요. 이게 수도가 안 나오네요. 오, 빙파! 한파 대비 잘하세요.